법화경으로 명상하다. 서품 1-8 문수보살의 답. 분명한 뜻을 위해 계속되는 게송. 이경을 설해 마치신 부처님 법자 위에서 가부좌 채 삼매에 드시니 바로 무량의처 삼매였나이다. 하늘에서는 만다라꽃이 비대어 날리고 하늘북도 저절로 두둥둥 울리며 천신과 용과 여러 신들이 하늘과 사람 가운데 존귀한 분께 공양 올렸으며 바로 그때 모든 세계가 크게 진동하고 부처님께서는 미간에서 광명을 놓아 희유한 상서를 나타내시니 그 광명이 동방으로 18,000 세계를 비추어 일체 중생들의 생사업보처가 또렷이 드러났으며 불국토는 갖가지 보배로 장엄되어 유리와 파리색으로 보이니 부처님의 광명으로 환히 비친 까닭이도다. 또 보니 천신과 사람과 용과 신과 야차와 건달바와 긴나라 등이 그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있었으며 또 많은 여래들께서 자연히 불도를 이루시니 그 몸빛이 황금산과 같고 단엄하고 매우 아름다워 마치 깨끗한 유리병 속에 진금의 모습이 비쳐 보이듯 하였으며 대중들에게 깊은 법과 이치를 연설하고 계셨나이다.
또 여러 부처님 국토마다 무수한 성문대중 부처님의 광명이 비추어 그 대중들의 모습이 모두 보였으니, 혹 어떤 비구들은 산림 속에서 정진하여 청정한 계율 지니기를 밝은 구슬 보호하듯 하였으며, 또 여러 보살들은 보시와 인욕 등을 행하는데 그 수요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음을 보나니, 이는 모두 부처님 광명의 덕분이도다. 또 보니 여러 보살들은 선정에 깊이 들어 몸과 마음 고요히 움직이지 않은 채 위없는 불도를 구하고, 또 어떤 보살들은 법이 본래 적멸한 모습임을 알아서 각각 그 국토에서 설법하며 불도 구하는 것이 보였나이다. 그때 사부대중들은 일월등명불께서 나타내신 큰 신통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모두 환희하여 무슨 인연으로 이와 같은 일이 있는가 하고 묻더이다. 하늘과 사람에게 공경받는 부처님께서 마침 삼매에서 일어나시어 묘광보살을 찬탄하여 말씀하시되, 그대는 세간의 눈이 되어 모든 사람들이 귀하고 믿으리니 능히 법장을 받들어지니라. 내가 설한 법문 오직 그대만이 증득하여 알리라.
세존께서 찬탄하시어 묘광보살을 환희하게 하시며 법화경을 설하시자 60소겁 동안 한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시고 최상의 묘한 법을 묘광법사가 다 능히 받아 지녔나이다. 부처님께서 이 법화경 설하시어 대중들 환희롭게 하신 바로 그날 하늘 천신과 사람들에게 이르시었다. 모든 법의 참다운 뜻에 대해 이미 너희에게 다 설했으니 나는 오늘 밤중에 열반에 들리라. 너희는 일심으로 정진하여 방일하지 말지니 부처님을 뵙는 일은 심히 어려워서 억겁에 한 번쯤 만날 수 있느니라.